보겠습니다. 정비례 관계인데요. 여기 미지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A 구하려면 A를 구하려면 뭐가 있어야 된다? X, Y가 있어야 돼요. 그쵸? 한 점이, 즉, 한 좌표가, 한 점에 좌표가 있어야지 구해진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 미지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시니까 또 여기 반비례 관계 그래프는 온전합니다. 온전해요. 온전합니다. 온전 하나에, 온전하네 생각해 주시고요. 그럼 이게 힌트가 되겠네. 힌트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오른쪽 그래프와 같을 때 그림과 같대요. 그림이 여기 잘 주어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요 보고 이따 판단할 거고요. 두 그래프가 만나는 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4. 그래프에 여기 나왔습니다. 마이너스 4라고요. 그쵸? 상수 a의 값을 구하라. 문제가 이렇게 주어졌는데요. X가 이게 하나 주어졌어요. 그러면 우리 뭐 한다? Y를 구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게 뭐가 된다? 한 좌표가 됩니다. 이 한 좌표로 대입시켜주면은 바로 a 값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 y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완전한 게 하나 필요합니다. 바로 얘가 필요하죠. 주의해야 될 게 이 반비례 그래프는 이렇게 쌍으로 존재합니다. 이렇게 존재하고요. 이렇게 존재해요. 얘도 뭡니까? 얘도 y는 x분의 4라는 거야. 그러면 여기다가요, 뭐 한다? X가 어차피 이 점이 여기 지나기 때문에 x는 마이너스 4를 대입해주면 y값이 나온다는 겁니다. 대입시켜 줄까요? y는 x-4 대입시켜주면 마이너스 4 약분해 주니까 여기 부호 신경 써주시고요. 마이너스 1이다. 그래서 y는 여기가 얼마? 마이너스 1. 한 점이 나왔죠. 그래서 a의 좌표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입니다. 됐습니까? 마이너스 4, 1. 얘가 뭐 한다? 바로 y는 ax도 지나고 있어요. Y는 ax. 한 점이 나왔으니까 여기다가 뭐 한다? 대입시켜주면 a가 나오겠구나. Y는 ax에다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 대입시켜 줄게요. 앞에 있는 게 x입니다. 뒤에 있는 게 y야. 헷갈리면 안 돼요. 이제는 알 때 됐잖아요. 그쵸? y값 넣어주면요, a 곱하기 마이너스 4. 1은 4a 이렇게 되겠죠. 양변에 부호 변경해 줬어요. 왜냐면 얘는 마이너스 4a고 마이너스 1이니까 이거 보기 좋으라고 4a는 1. 4a는 1인다.
A를 만들려고 그래요. A를 만들려면 얼마를 곱하면 된다? A 역수. 4분의 1 곱하면 되겠죠. 그럼 약분하면 1이 되니까요. 얘한테도 얼마? 4분의 1 곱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답이 나옵니다. 어렵지 않죠? 그래서 온전한 걸 이용해 가지고 푸는 겁니다. 뭐 어렵겠지만 이거 미지수 있다, 미지수 있다, 예, 온전하다. 온전한 걸로 풀겠네. 아니나 다를까 이 온전한 걸 이용해서 한 점을 이렇게 대입시켜 주니까 잡았죠? 바로 한 점이 나옵니다. 그 한 점을 이 온전하지 않는 거에다가 대입해주면 문제가 딱 풀린다. 이렇게 되셨나요?